말씀을 같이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이니까 지금 이 시간 다 외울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구절 중에 10가지 중요한 걸 찾으라 그러면 아마 요것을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요건 다 외우셔야 됩니다. 마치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거를 꼭 외우셔야 되듯이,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셨듯이 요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 이 자리에서 외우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 외울 수 있겠죠? 잘하면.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다 외우셨어요? <laughs> 눈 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 감고 시작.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오늘 제목은 마라나타입니다. 대망의 성경이, 그 긴 성경이 다 끝이 납니다. 오늘로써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또 새로운 또 요한계시록을 조금 더 연장선에서 조금 더 이렇게 보강을 하긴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제 요한계시록 성경의 끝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요한계시록은 어떤 내용이었느냐 하면 대부분 저 재앙이 많이 있었죠. 하나님이 자기 모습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재앙이 왔습니다. 재앙이 왔고 21장에서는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나서 22장 지난주에 생명수와 생명나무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생명수와 생명나무 열매를 먹은 다음에 오늘은 드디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아멘. 요한계시록에는 7가지의 복이 나옵니다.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7가지의 복 있는 사람 얘기가 나오는데, 그 말씀 중에 오늘 마지막 요한계시록 22장에는 여섯 번째, 일곱 번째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도대체 복이 있는 사람일까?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루마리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두루마리의 말씀을, 두루마리는 성경입니다. 성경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를 않습니다. 그죠? 어떤 분들은 말씀을 따지기를 좋아합니다. 목사님 이건 실수하신 거 아닌가요? 어떤 분들은 성경 공부하면서 따집니다. 어떤 분들은 듣자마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딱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정말 성공하는 성도는 무엇이냐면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전하는 사람은 사실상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선지자는 이 사람이 전할 수도 있고 저 사람이 전할 수도 있고 어린아이가 할 수도 있고 노인이 할 수도 있고 여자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은 하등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할까요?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듣고 지키는 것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마지막 일곱 번째, 누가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느냐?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답니다. 아, 이거 옛날 성경이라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라고 번역하면 좋을까요? 두루마기. 요즘 누가 두루마기 입고 다녀요? 겉옷입니다. 겉옷. 겉옷을 빠는 자가, 겉옷을 세탁하는 사람이, 빨래를 잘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말씀은 외우기 되게 쉽죠? 둘 다 다 두두예요. 두두가 복이 있대요. 두루마리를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고, 두루마기를 빠는 사람이 복이 있고, 이 두두인데 하나님의 이 옷, 주님께서 우리들의 이 겉옷을 빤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렇죠. 삶을 얘기하는 거죠. 깨끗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정결하게 사는 것만큼 이득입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게 사는 만큼 이득이다. 예, 꼭 기억하십시오. 깨끗하게 사는 만큼 이득입니다. 가끔가다 어떤 분들이 약간 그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 되게 사람들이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해요. 아, 우리는 다 죄를 짓는 거야. 그러니까 다 죄 지어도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거야. 아, 구원받은 것까지는 좋은데 구원받은 그 말은 또 맞아요. 그런데 사람이 뭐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죄 좀 지으면 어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 하나님 앞에 정말 혼납니다. 그렇게 말하는 성경 구절, 죄 좀 지으면 어때? 라고 말하는 구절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깨끗하게 사는 만큼 이득입니다. 다시 아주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책을 많이 읽은 만큼 이득인가요? 아닌가요? 이득입니다. 돈을 많이 번 만큼 이득인가요? 못 버는 게 이득인가요? 많이 버는 게 이득입니다. 건강을 유지해서 건강한 만큼 이득인가요? 건강하지 못한 게 이득인가요?
왜 그런데 바보 같은 소리를 할까요? 죄 짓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어때? 저 이거 여러 번 설명해 드렸어요. 몸은 적당히 깨끗한 게 좋은가요? 조금 더 많이 깨끗한 게 좋은가요? 만약에 옷은 좀 지저분하면 괜찮은가요? 아니면 깨끗한 옷이 좋은 거예요? 왜 말을 바보같이 하면 안 되잖아요. 사람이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예, 그 말은 이해가 가는데 그 죄를 짓는 걸 정당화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죄를 짓는 걸 정당화한다면 왜 감옥을 만들고 무엇을 하겠어요? 그죠? 아무것도 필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사는 만큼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않고 살잖아요. 그만큼 이득인 거예요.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사람들도 인정을 하고요. 그리고 하늘에 상급이 쌓여요. 근데 이걸 왜 모르냐고요. 왜? 내가 열심히 산 만큼 세상은 이득이에요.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는 열심히 정말 거룩하게 깨끗하게 사는 만큼 그것은 분명하게 하나님께 기쁨과 자랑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상 사람들의 기준은 돈에 맞춥니다. 근데 우리들은 예수님께 맞추면 되는 겁니다. 자, 요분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그리스도의 재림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줄 상이 있다. 이 단어가 이런 의미입니다. 꼭 주어야만 하는 월급, 임금이란 뜻입니다. 꼭 주어야만 하는 거. 안 주면 안 되는 거죠, 요즘은. 요즘 월급 안 주면 고발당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거 꼭 주어야만 하는 것, 반드시 받아야만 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우리들은 상급을 반드시 받게 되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하늘나라에서 우리들이 행한 만큼, 아까 깨끗하게 사는 만큼 거룩한 자녀들이 요한계시록에서 칭찬받는 얘기가 너무너무 많이 나오죠. 대표적인 게 14만 4천이죠. 그것은 거룩한 자녀들의 본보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상을 받는 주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에게 아름다운 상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릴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어떤 분들 이걸 반대하는 분들이 약간 이런 실수를 하세요. 천국에서 상을 받는 게 그게 진짜면은 천국에서도 차별이 있지 않나요?
차별, 천국에서 있을까요? 없을까요? 똑같아야 될 거라고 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차별하고 분명히 다르다고 저는 여러 번 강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에는요, 천사장의 계급하고 천사장하고 일반 천사하고 다릅니다. 힘센 천사와 일곱 대접을 붙는 천사와 또 다른 일반 천사들 또 다릅니다. 그런데 그 천사들 누구도 억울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차등이 있다 할지라도 억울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높은 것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것은 영광이고 그것은 아름다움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도 만족을 할 것이고 나는 나대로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많이 가진 자들에겐 가진 것대로 영광이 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 나라는 조금만 조금만 나에게 손해를 봐도 왜 나를 차별하세요? 목사님 왜 나를 차별하세요? 라고 말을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더 쉽게 한번 여러분들에게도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마음이 착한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타면 노인에게 양보를 합니다. 그런가요? 아닌가요? 왜 양보하시는 거예요? 그거 왜 양보하시는 거예요? 그냥 내가 앉지 왜 젊은 사람들 내가 앉지 왜 노인에게 왜 양보하는 거예요, 자리를? 그것이 그분들을 배려하는 사회, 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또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노인을 존중하고 임산부를 존중하기 때문에 임산부나 노인분들, 장애인분들더러 자리를 내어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보다 더 잘 되는 것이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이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세상 나라는 나보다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지만, 이게 바로 사탄의 마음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나보다 더 잘 되는 사람이 있다면 오히려 더 그 사람에 대해서 축복해주고 감사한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의 자녀들을 상급을 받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것은 귀하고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건 세상의 차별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 영광의 아름다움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움의 영광의 축복을 하나님 나라에서 상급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읽습니다. 시작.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아멘. 자, 이제 인봉하지 말랍니다. 이제부터는 두루마리, 예전에는 이 두루마리라고 그랬잖아요. 두루마리가 이렇게 돌돌 달력을 말듯이 성경책이 둘둘둘 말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인봉하지 말고 풀어놓아서 누구나 보라는 겁니다. 누구나 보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에게 누구나 볼 수 있게끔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잘 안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서 알려주셔야만 합니다. 이것은 이러한 내용이라고. 우리들 서로 이럴 때가 있죠. 우리 장로님도 그러셨는데 영화를 보시고 오셔서 뭐 아바타 영화인가 어떤 걸 보시고 나셔서 아 재밌다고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영화가 재밌으면 그거 보라 그러고 드라마가 재밌으면 그 드라마 좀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드라마를 보시라고 권해드린 적도 있었죠. 미스터 선샤인 뭐 이런 거 좋은 작품들을. 그렇습니다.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도 보시라고 알려드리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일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약간 역설적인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씀. 요거죠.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그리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약간 이런 의미죠. 불의를 행하는 사람 그대로 두래요. 더러운 사람 그대로 두래요. 약간 좀 이상하죠. 왜 그럴까요? 어느 정도는 포기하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여전히 더럽고 여전히 불의를 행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죠? 예수 믿으라고 전도해봐도 저 콧방귀도 귀가 막혀 있는지 전혀 안 듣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되려 그 소리 그만하라고 성질을 냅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렇지만 포기해야 될까요? 역설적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망하지 마십시오. 전도에서 이분들 잘 안 돌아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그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또 같이 볼까요? 시작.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사자들을 보내서 증언하게 했다, 너희에게 증언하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자가 누구일까요? 사자, 특별한 심부름꾼을 보냈다는 거죠. 특별한 심부름꾼을 사자라고 그러죠. 우리는. 그러니까 왕이 보내는 사신을 사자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왕이 보내는 심부름꾼 사자가 왔습니다. 사신이 왔습니다. 그 사자가 누굴까? 1차적으로는 12 제자들입니다. 12 제자들을 통해서 그 메시지가 우리들에게 전달되어졌습니다. 그 메시지를 2차적으로 우리가 또 사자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들을 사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거룩한 사자가 되어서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담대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왕권을 가진 사자입니다. 왕권을 가진 사자이기 때문에 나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직장이 망하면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직장이 잘 되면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기도하십시오. 축복해 주십시오. 그 회사를 변화시키십시오. 그 직장, 그 학교를 변화시키십시오. 우리들은 사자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루 꼭 시작하셔야 됩니다. 출근하실 때 걸어가시든지 운전하시든지 그때 기도하십시오. 많이 걸으면 더 좋습니다. 기도 더 많이 하시는 겁니다. 걸어가시면서 꼭 기도하시고요. 앉아서도 잠깐 묵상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이 회사의 사람들, 영혼들을 붙여달라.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로해 주십시오. 그 사람들을 권면해 주시고요. 그 사람들을 이끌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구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은 자기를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다. 새벽별, 금성이죠. 새벽별이 딱 빛납니다. 여러분들에게 몇 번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오산에서 한숲시티까지 쉬지 않고 뛰어간 사람입니다. 1984년도입니다. 날짜는 기억 못하는데 연도는 기억합니다. 1984년도 오산시에서 버스터미널에서 버스를 놓쳤습니다. 9시 버스인가 8시 반 버스인데 그 버스를 놓쳤습니다. 자, 택시비는 없습니다. 집에까지 뛰어가야 되겠다 싶어서 집에까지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별빛이 없었습니다. 달빛도 없었습니다. 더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단 하나의 차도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1984년도에 한 9시쯤이었는데 9시쯤에 단 한 개의 차도 여기 뛰어가는 내내 단 한 개의 차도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차가 없었습니다. 밤에는. 그리고 더 놀라운 것, 지나가는 동안 단 한 개의 불빛도 보지 못했습니다. 단 하나의, 그 당시엔 가로등도 없었고 어느 집에서 불을 켜놓은 집도 없었습니다. 별도 안 썼어요. 칠흑같이 어두운 밤을, 달빛 별빛도 없는 그 밤을 왜 뛰어갔는지 아십니까? 무서워서. <laughs> 엄청 무서웠습니다. 뛰지 않으면 무서움이 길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뛰었습니다. 무서움을 가장 짧게 하는 방법은 빨리 뛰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꽁지 빠져라 뛰어서 그때 이후로 꽁지가 없습니다.
정말이었습니다. 얼마나 무서웠는데요. 근데 별빛 하나만 있었어도 괜찮았을 텐데. 옛날 사람들이 왜 더 무서웠을까요? 옛날 밤에 뭐가 많이 나왔습니까? <laughs> 호랑이도 많았지만 도깨비, 귀신이 많았죠. 왜 많았나요? 불빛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여러분들이 왜 도깨비를 못 보고 귀신을 못 볼까요? 전등빛이 켜져 있으니까 도망을 가요. 예, 불빛은 두려움을 사라지게 만듭니다. 광명한 새벽별이 되어서 이제 새벽별이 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조금 있으면 찬란한 태양빛이 떠올라서 두려움이 사라지고 완전한 구원이 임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지금 어둠이 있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곧 찬란한 태양이 떠올라서 우리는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이제 이렇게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듣는 자도 와라. 듣는 자도 와라. 목마른 자도 와라. 원하는 자도 와라. 듣는 자 오라는 거예요. 목마른 사람, 구원에 목마르신 분 오라는 거예요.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원하시는 분 오라합니다. 그래서 값없이 생명수를. 여러분, 왜 암보험을 들으라고 그럴까요? 암보험 들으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 비싸기 때문이잖아요. 감기보험은 있나요? 없나요? 왜 없어요? 별로 그냥 이겨낼 수 있고 돈이 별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암보험은 비싸기 때문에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생명수는 얼마큼 비싸야 될까요? 네, 어떨까요? 저 무한히 비싼 저 생명수를 값없이 주신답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들 모든 것을 이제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성령, 신부는 교회죠. 교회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분들에게 우리가 사랑스럽게 선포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복음을 너무 전투적으로 하시죠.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뭐 예수천당 불신지옥 막 이러죠. 전투적으로 하셔요. 안 하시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하지만 약간 이렇게 멋들어지게 하는 거죠. 목마른 사람 와서 들으세요. 구원을 받으세요. 원하시는 분 와서 이렇게 생명수를 받으시길 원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성경 최후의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최후의 뭐라고 말씀한, 하나님 최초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빛이 있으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첫 말씀이었는데 마지막 말씀은 무엇일까? 같이 외웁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속히 온다는 말은 홀연히 갑자기 오신다는 뜻입니다. 홀연히 갑자기 오십니다. 갑작스럽게 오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내가 확실하게 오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확실히 올게. 이것이 주님의 약속, 신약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약속, 신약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거 초대교회 때 이거 예배 때 사용했습니다. 예배 때 아예 공식적으로 우리가 자, 사도신경하시겠습니다 하듯이 예배가 시작되어지는 예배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멘 마라나타. 서로 인사할 때도 헤어질 때도 아멘 마라나타 하고 헤어지는 겁니다. 그 모임이 끝날 때 하는 인사말은 아멘 마라나타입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자, 오늘 말씀 한번 볼게요. 마라나타. 영어로다 보니까요. 이 성경을 보니까 더 재밌네요. Yes, I am coming soon. 이렇게 돼 있네요. Coming soon. 왠지 어디서 많이 들었던 거 아닙니까? 극장에 가면 coming soon, 곧 개봉, 곧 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곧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당연히 오십니다. Yes, I am coming. 이렇게 coming soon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인간의 마지막 대답이 여기 쓰여져 있습니다. 인간의 마지막 대답. 마지막 대답은 뭡니까? 아멘. 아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멘. 아멘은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멘 그러잖아요. 아멘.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도 여러분 뭐라 그래요? 아멘. 뭐예요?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나는 간절히 원합니다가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아멘은 굉장히 신중한 단어예요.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내가 간절히 원합니다를 함축적인 단어로 아멘이에요. 아멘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멘은 이 모든 성경 말씀에 아멘, 이 신약 성경 계시록의 그 말씀에 아멘, 나를 구원하러 속히 오신다는 그 말씀에 아멘, 그렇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하는 감동의 소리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어로 또 볼게요. 아멘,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잖아요. 너무 존댓말이에요. 영어는 뭐예요? 영어는 Come이에요. 그냥 come. 아멘 come. 오세요 이거예요. 그냥 오세요 이거예요. 아멘 오세요. 그냥 갈급한 거예요. 우리 너무 정중하니까 예 어서 오세요. 예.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안 오셔도 돼요. 내일 오셔도 돼요. 이러잖아요. 근데 그 느낌 아니에요. 예, come! 지금 오세요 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잖아요. Come! 지금 와라! 그럼 물 위로 걸어가잖아요. 지금이에요. 아멘. Come! 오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Lord Jesus. 주 예수. 주 예수. 와, 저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아멘. Come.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빨리 오세요. 하고 하는 예수, 마지막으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주 예수. 예수님, 빨리 오세요. 너무너무 기다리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기다리는 그날. 저는 요한계시록을 성경 공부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성도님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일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 것입니까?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내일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면 스피노자처럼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내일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자, 오늘, 내일 새벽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오늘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같이 모여서 차 한 잔을 마시면서 나는 기타 치며 찬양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두 손 들고 말할 것이다. 마라나타. 너무 좋습니다. 이 슬픔 많은 이 세상, 눈물로 살아왔던 이 세상, 앞으로도 걱정과 염려가 많은 이 세상, 저는 이 세상을 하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입니다. 만나는 성도님들에게 고맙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천국에서 만나지요. 그리고 찬양을 하면서 마라나타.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